그렇지. 나는 오토. <laughs> 나는 오토. 야, 소리 좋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천 알피엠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소리가 진짜 좋네. 야, 터보 엔진으로 팔천 알피엠이라니 이게 진짜 와. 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돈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이태리 볼로냐 쪽에 있는 어, 모데나 피오라노 서킷에서 출발을 해가지고요. 지금 또 고속도로랑 일반 도로를 따라서 시승을 막 시작했는데요. 어, 뭐 제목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페라리 F8 트리뷰토입니다. 예. 예, 지금 트리뷰토를 시승하러 지금 이태리로 날아왔고요. 어, 페라리의 성지 예, 마라넬로의 피오라노 서킷에서 시, 행사가 시작이 됐는데, 우선 일단 저는 도로 주행부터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뭐 인사할 겨를도 없이 지금 정신이 없는데요. 이 이태리까지 트리뷰토를 시승하러 왔는데 지금 이게 비가 내리고 있는 이 상황이 이게 뭡니까 이게 도대체. 와, 대박. 어우, 탈만하네. 이렇게 운전하면 안 되나? 어? <laughs> 맹기자. <laughs>
잘 알고 계십니다.
어, 야, 이렇게, 이렇게 그냥 편하게 좀 타면 되는데, 아, 굳이 항상 레이스 모드로 탈 이유는 없거든요. 무슨 이야기부터 해야 되지? 제가 일단 그 차를 세워놓고 외부에서 뭐 배경 설명 이런 거 안 하고 지금 다짜고짜 주행을 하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는데요. 제가 페라리 타면서 wet을 지금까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었는데 오늘 비가 오고 있는 상황이라 wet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어, 페라리 F eight 트리뷰토입니다. 페라리의 팔 기통 모델에 대한 헌정, 헌사 뭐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페라리 F eight 트리뷰토는 디자인에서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일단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왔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트리뷰토의 디자인은 제 생각으로는 거의 역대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뭐 이팔팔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십, 오십, 엔초, 뭐 라페라리로 이어지는 그 hypercar 라인을 제외하고 일반 라인 중에서는 사실 역대급 디자인들이라고 이야기하면 뭐 테스타로사라든가 또 뭐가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뭐 삼오오도 아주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번에 F eight 트리뷰토는 진짜 디자인은 정말 역대급인 게 삼육공, 사삼공, 사팔팔, 사오팔, 사팔팔까지 사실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상에서 조금씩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차가 좋은 건 인정하고 또 페라리니까 사실 뭐, 뭐 뭔들 어때요? 뭔들, 그죠? 페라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F eight 트리뷰토는 사실 디자인 너무 잘 나와가지고 사오팔에서 시작됐던 그 디자인의 흐름이 사오팔, 사팔팔을 이어서 어, 트리뷰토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이 F eight 트리뷰토는 사오팔에서 시작된 그 세대의 세 번째 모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를 한 모델이다라는 개념이 되다 보니까 이거 사실 상당히 낯선 개념입니다. 아, 최근에 모하비가 <laughs> 최근에 모하비가 페이스리프트를 두 번 하긴 했군요. 아, 아, 완전 생소할 뻔했는데 이미 한번 예를 경험하긴 했군요. 일반적으로 거의 모든 브랜드들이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다음에 이제 풀 체인지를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죠. 근데 디자인은 너무 예뻐. 그러니까 일단 이 트리뷰토가 마음에 안 들 수는 없는데 궁금하긴 한 거죠. 페라리 하면 모르겠습니다. 요즘 페라리를 접하시는 많은 분들은 페라리를 터보 엔진으로 기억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게 있어서 페라리는 자연흡기거든요. 어, 특히나 페라리 에프 삼십오에서 어, 자연흡기로 어, 팔천 알피엠을 찍으면서 이걸 넘어갔던 그 어마어마한 기록은 물론 자동차 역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기록이기도 하지만 제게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그런 기록인데, 어, 그랬던 페라리가 삼육공, 사삼공, 사오팔에서 회전수 구천 알피엠을 찍고 정점을 찍은 후에 결국 downsizing에 들어간 거죠. 터보 엔진으로 바뀐 거잖아요. 지금 이 F eight 트리뷰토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디자인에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터보 엔진은 같은 사 점 구 리터, 어, 팔 기통 트윈 터보 엔진이지만 출력이 오십 마력이 올라갔죠. 그리고 와, 팔 기통 엔진이 칠백 마력대 지금 어마어마하죠. <laughs> 자, 그래서 일단 디자인에서 정점을 찍었고, 엔진은 오십 마력이, 어, 출력이 더 올라가서 무려 칠백이십 마력의 최고 회전수가 팔천 알피엠 제로백 이 점 구 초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야, 좀 조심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심장이 쫄깃해져 있어 가지고 좀 약하게 산길을 달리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시프트 패드를 왜 당기고 정신 차려! 엑셀도 밟으면 와, 지금 아, 나 지금 몽유병에 걸린 도로에서도 완벽하게 적응을 하고, 그리고 물론 트랙에 가도 이건 뭐죠 이거 여기서 밟으면 돌아간다는 거죠.
네.
네.
The intermediate destination is located on the
오, 이게 빠방빠방 소리는 전혀 안 나고 피쉬, 피쉬 이런 소리만 나요. 어우.
이게 참 묘미가 있죠.
예, 예, 그것도 진짜 묘미가 있어요. 남들 다 빠방거릴 때 페라리는 피쉬, 피쉬 소리만 나더라도.
근데 이 차는 자연흡기 애창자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냥 터보렉이 거의 없어요.
예, 맞아요, 맞아.
네.
아, 사팔팔 때도 제로 터보렉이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지금은 더 완벽해져서 뭐 터보렉이라는 개념이 도대체 없을 정도로 지금 뭐 응답성 자체도 너무 좋고요.
네.
진짜 페라리가 요즘, 아, 제 개인적으로는 그 삼오의 정말 매력적인 엔진 사운드는 경험을 해봤지만 그 차를 막 코너에서 극한으로 달려본 적이 없어서 삼육공만 하더라도 전자장비가 켜져 있는데도 코너에서 그냥 엑셀 살짝만 밟아도 그냥 돌아버리는 그런 정도의 불안함. 그런 반면에 사삼공으로 가면서 안정성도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 또 내구성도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 그랬었는데, 사오팔로 가면서 거의 이제 드디어 페라리가 좀 차 같은 차를 <laughs> 만들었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페라리가 듣기 싫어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그게 페라리를 타는 사람들이 가지는 자부심이고 매력. 페라리는 아무나 탈 수 있는 차가 아니야. 이런 페라리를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만 탈 수 있는 차, 이런 개념이었는데 이제 사오팔 이후에 좀 더 보편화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좀 더 쉽게 탈 수 있는 그런 모델로 조금씩 조금씩 진화해 가고 있고, 사팔팔을 거쳐서 이번에는 와, 진짜 엄청나게 편한 차가 됐죠. 어, 제가 이거 무슨 이야기 하다가 여기까지 왔지? 까먹었다. 아. 와, 지금 페라리가 이 시승 코스를 제대로 잡았거든요. 그런 날씨만 아니었으면 그래도 조금은 더 피치를 한번 올려볼 텐데 지금으로서는 어떻게 뭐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확실히 전체적으로 이번에 전자장비 개통도 굉장히 발전들이 많이 돼 가지고요. 어, 미끄러지는 상태에서의 컨트롤하는 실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던 제로백 이 점 구 초가 어, 사륜구동에서 이 점 구 초를 만들어내는 거하고 후륜구동에서 이 점 구 초를 만들어내는 거는 이거 분명히 차이가 있거든요.
차이가
제가 람보르기니를 좋아합니다. 그 우라칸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정말 좋아하고 그 차도 정말 매력적인 거 인정하고, 그 차도 사실 뭐 안정성도 굉장히 좋고 그 차도 진짜 많이 발전을 한 모델이기 때문에 좋은 거 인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륜구동을 가지고 이 점 구 초를 만들어내는 이 페라리의 실력에는 아직까지는 람보르기니가 사륜구동을 쓴다는 것 자체가 조금 기본적으로 실력이 떨어 부족, 얘에 비해서는 어, 물론 자기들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있겠죠. 물론 우리도 만들 수 있어 뭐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뭐 확인할 수는 없지만, 근데 어쨌거나 현상만으로 놓고 봤을 때는 후륜구동으로 이 점 구 초를 만들어내는 페라리의 그립 제어 실력 자체가 훨씬 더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단순하게 출력이 오십 마력 올랐으니까 삼 점 영 초를 이 점 구 초로 만들 수 있겠지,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와, 이 응답성 자체가, 야, 일단 배터리가 떨어질 때까지 가보겠습니다.
엔진의 그렇죠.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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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멋진 풍경. 네, 지금은 시승 중간에 잠깐 이제 쉬면서 또 그 주행하는 영상을 촬영해주는 팀들이, 서비스하는 팀들이 있어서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막간을 이용해서 실내 디자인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시동은 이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꾹 눌러주면 빵 이렇게 시동이 걸리고요. 이번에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디자인 테마는 사오팔, 사팔팔이랑 크게 다르진 않, 기본 테마는 비슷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디테일 부분들이 조금씩 달라지긴 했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제 이렇게 좌우로 뻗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차, 여기 실내도 좀 더 넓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고요. 실내에서 어, 어떻게 보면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이 스티어링 휠의 직경이 조금 더 작아졌습니다. 아, 이 스티어링 휠은 진짜 디자인도 진짜 예쁘기도 한데 기능도 진짜 엄청나게 많죠. 근데 요게 이번에 직경이 조금 더 작아졌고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쪽에 방향 지시등이 이렇게 있고, 이쪽에 시동을 켜고, 여기 있는 이 스프링처럼 생긴 거, 이거 누르면 승차감이 딱딱해지는 게 아니라 부드러워집니다. bumpy road에 들어갔을 때 이거 눌러주면 승차감이 조금 더 말랑말랑해지는 역할을 하는 버튼이 여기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마네티노는 wet, 스포츠, 레이스, 그 다음에 어, traction control off, 이에스씨 off, 이렇게 다섯 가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와이퍼 조절하는 게 있고, shift paddle은 칼럼 타입인데요. 이게 더 길어졌다고 하네요. 오, 진짜 길긴 하군요. 그래서 사운드가 확실히 더 좋아졌습니다.
그렇긴 한데 만약에 자연흡기, 아 근데 지금 사오팔이 역시 사운드로만 따진다고 하면 아직까지는 자연흡기가 더 갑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이제 제 생각이 그거예요. 제가 만약에 차를 페라리 중에서 고른다면 당연히 지금 이제 피에이트 같은 경우도 이게 워낙 좋잖아요. 가성비도 지금 이 정도면 탁월하거든요. 근데 디자인도 워낙 좋고, 그렇긴 하지만 과연 내가 평소에 이 제로백 이 점 구 초의 이 고성능을 얼마나 많, 얼마나 많이 즐길 것인가. 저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그것까지 아니어도 제로백 삼 점 사 초, 삼 점 오 초여도 레드 존에 갔을 때의 그 엔진 사운드가 주는 감성이 저는 더 크게 다가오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그건 취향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본다면 사오팔에 구천 알피엠을 쓰는 그 맛이 그냥 평상시에 페라리를 즐기는 방식에 있어서 저는 좀 더 제가 좋아하는 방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물론 사오팔을 타고 계시는 분들은 어, 이 에프에잇이 당연히 궁금하죠. 얼마나 고성능일까 궁금한데, 이제 에프에잇도 타보고 그럴 수 있는 기회들이 다 있다. 그런 상황에서 내가 그냥 하나를 고른다고 한다면 오히려 사오팔을 고를 가능성이 높아지고, 근데 뭐 아주 더, 더 거슬러 간다면 저는 뭐 여전히 그 에프 삼오오의 엔진 사운드의 그 미친 그 맛을 도저히 잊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 에프 삼오오의 엔진 사운드는 거의 에프 원급이었어요. 와. <laughs> 좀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하긴 그, 그 파이브 밸브 엔진 자체가 에프 원에서 가져온 시스템이기 때문에 좀 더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하겠죠, 당연히. 근데 이게 십이 기통도요, 예전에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예전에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이제 에프 십이, 그 전에 오구구, 그 전에 이제 오공 오칠오 시절 있잖아요. 오공 오칠오 시절에는 배기 사운드가, 엔진 사운드가 이 정도만큼 안 됐어요. 그때만 하더라도 회전수가 겨우 한 칠천, 많아야 칠천오백을 쓸 수 있었나? 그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리고 십이 기통, 사실 저는 그 당시에 처음 십이 기통 타보고 나서 와, 이게 페라리 십이 기통에 대한 환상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오칠오였던 걸로 기억이, 오오공이었나? 근데 어, 생각보다 조금 실망을 했거든요. 왜냐면 삼오오의 엔진 사운드에 막 너무 흥분해 있었던 상태여가지고 십이 기통이면 도대체 어떤 느낌일까라고 궁금해 했었는데 생각보다 좀 아니다라고 실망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구구 시절로 바뀌면서 이게 엔초에서 넘어온 그 십이 기통인데 육천 알피엠이 넘어가고 리터당 백 마력이 넘어가는 엔진이 적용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십이 기통도 이제 엔진 사운드가 훨씬 더 카랑카랑해지기 시작을 한 거죠. 도움이 많이, 팔천 알피엠 가면 와, 근데 이게 팔천 알피엠이 무슨 뭐 어떤 심리적인 약간 마지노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특히 엔진 사운드에 있어서는 오구구 또는 그 비엠더블유의 사십육 엠쓰리 또는 그 전에 혼다 에스 이천 이런 놈들이 다들 팔천 알피엠을 넘어가면서 리터당 백 마력이 넘어갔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이 팔천 알피엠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마지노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 음, 십이 기통 엔진들도 이제 그 엔초 이후에 팔천 알피엠이 넘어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팔일이 같은 경우는 얼마였죠? 기억이 안 나네요. 팔천오백인가? 와, 근데 팔일이는 사운드 진짜, 진짜 죽음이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일 차로 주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차로 가서 추월하면 불법이에요. <laughs> 제가 따라 붙으면 이 차들이 비켜주니까 쏠 수 있어서 고마울 뿐이지. 와, 지금 여기는 도로가 상태가 상당히 좋군요. 지금 레이스 모드인데도 꿀렁꿀렁 안 하고 승차감이 상당히 좋네요. 아, 좋다. 오, 야, 지금도 막 미끄러져.
아, 좋다.
아, 지금 뭐 차들도 많고 길도 미끄럽고 하다 보니까 겨우 한 이백이십 정도밖에 낼 수가 없네요. 근데 좀 전에도 엑셀을 이렇게 밟을 때 뒤가 살짝 흔들렸거든요. 그럴 정도로 지금 힘이 워낙 좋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그 이에스씨, 티씨라, 티씨랑 이에스씨를 다 끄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살짝 미끌, 미끄러지더라도 항상 바로바로 잡긴 잘 잡아주는데 그만큼 힘이 넘친다는 거죠. 아, 아, 이거 저거를 한번 써봐야 되는 거 아니야? 론치를? <laughs> 근데 그럴 기회가 안 생기네요. 모데나 수트, 남모데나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출인가? 데일리로 탈 수 있는 페라리를 만들어냈다고 해도 진짜 과언이 아니죠. 물론 이제 포르티, 포르토피노 같은 모델이 있으니까 그 차들은 좀 더 데일리로 탈 수 있게 더 적합하긴 하죠. 근데 이 브이팔의 스포츠 라인의 정점인 이 F8 트리뷰토조차도 승차감이 이렇게 좋으니까, 어, 저기도 트리뷰토가 나타났다. 어우, 꽃비리들인가, 꽃비리 하면 안 되지. 고등학생들인가 보네요. 페라리를 찍고 있습니다.
왕왕 해달래요.
음, 진짜?
네.
이 마라넬로 동네에 들어오면 곳곳에 페라리와 관련된 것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심지어는 뭐 그 대형 마트 앞에 모데나를 잘라 가지고 막 전시를 진열을 해 놓지를 않았나. 이게 왠지 이 동네 어린 친구들이 되게 페라리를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팬 서비스를 좀 해줘야 되는 동네군요, 여기가 보니까. <laughs> 되게 신기한 게 여기 그 로터리를 돌 때 가운데가 보도블록이 깔려 있는데 꼭 연석 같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 차들은 연석을 밟고 돌아. <laughs> 야, 역시 이 그 레이, 레이스의 피가 일반 사람들한테서도 흐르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해요, 보면. 짠! 정면에 피스타 디 피오라노가 등장을 했습니다. 우와! 으아, 피오라노 서킷에 들어갑니다. 흐하하하. 여기 그냥 서기만 하면 열리는 건가? 오케이. 와. 어? 열리는 게 많, 아, 열린다. 자, 여러분, 피오라노 서킷으로 들어갑니다. 우하하하하. 자, 이 모든 영광을 우리 모터리언 구독자님들한테 <laughs> 돌려야 될 것 같아요. 구독자님 덕분에 제가 참 차 이야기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리고 야, 이 피오라노 서킷까지 들어오는 이런. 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짠. 지금 여기가 사진에서 굉장히 많이 보던 그 장소예요. 요 건물, 여기가 보면 항상 그 시승차들 보면 여기서 시승차들을 받아서 출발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랬는데 드디어 와서 보니까 여기가 바로 그곳이네요. 이야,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이태리까지 날아와서 어, F eight Tributo를 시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승 행사의 마지막은 이곳 유니버소 페라리인데요. 여기는 이름이 이제 유니버소 페라리니까 영어로 이야기하면 Universe of Ferrari라는 뜻이 되겠죠. 네, 이곳에는 어, 상당히 긴 기간 동안 페라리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전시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여러 군데의 전시 공간들이 있고 페라리의 역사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다양한 전시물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마지막 전시관인데 최신 페라리들을 한꺼번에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쨌거나 어, 오늘 시승한 F eight Tributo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자면, 어, 오늘 사실 시승이 막 비가 너무 <laughs> 많이 오는 바람에 좀 너무 많이 아쉬웠죠. 아, 정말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게 그 F eight Tributo는 지금까지 역대 어떻게 보면 가장 강력한 팔 기통 페라리이기도 하고, 또 가장 안정성에서도 뛰어나면서, 그리고 또 실생활에서 사용하기에도 어, 가장 최적화된 그런 페라리인 만큼 사실 오늘 시승을 통해서 정말 많은 체험들을 하고 싶었는데 날씨가 도와주지 않아서, 이 먼 이태리까지 왔는데 날씨가 도와주지 않아서 정말 많이 아쉬웠고요. 어, 그렇지만 어, 이전에 이미 선을 보였던 사팔팔 피스타와 비교를 해본다면 사실 성능에서는 피스타에 거의 뒤지지 않는 수준의 성능을 갖고 있지만 실제 생활에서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좀 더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고, 어, 그런 만큼 매일매일, 어, 페라리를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모델이면서 강력한 성능을 갖고 있는 모델이 바로 F eight Tributo라는 거죠. 이름에서부터 이미 페라리 팔 기통의 역사를 아우르면서, 어, 그 역사에 대한 헌정의 뜻으로 만든 만큼 와, 완성도가 정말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정말 뛰어난 완성도를 갖추고 있어서 사실 디자인도 너무 잘 나왔잖아요. 와, 전 진짜 디자인 때문에 다른 거 다 떠나서라도 사실 디자인 때문에 마음을 뺏겼는데, 이거 먼 곳까지 이태리까지 날아와서 F eight Tributo 정말, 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오늘 날씨 때문에, 어, 확인하지 못했던, 경험하지 못했던 아쉬웠던 부분들은 한국에 돌아가서라도, 어, 꼭 다시 만나볼 수 있기를, 어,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태리 유니버스 페라리에서 모터리언 박기돈이었습니다.